사건의 경과를 봤을 때 전 남편 사건이 먼저였을 뿐 실제 일어난 사건은 제 아들 사건이 먼저였습니다. 제3자 침입이 없었습니다. 부검 감정서는 타살이었습니다. 그러면 누가 죽였다는 겁니까? 저는 아빠로서 제 아기의 죽음의 원인조차 모르는 사람이 되고 있는 거잖아요. 아무리 피의자의 권리가 중요하고 모든 게 다 중요할 수 있지만 그렇다면 제 아기의 죽음의 진실은 어디서 찾을 수가 있는 것, 어디서 저는 그러면 찾아야 되는 건지 재판부에 한번 묻고 싶습니다.
전혀 예상하지 못한 결과였고요. 재판부의 선고를 받아들이기 솔직히 힘이 듭니다. 앞으로 제가 더 무엇을 해야 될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. 재판부의 양형 기준을 이해할 수가 없어요. 유가족으로서 신뢰할 수 없습니다. 얼마나 사람이 더 참혹하게 죽어야 사형 선고가 날까요?
고유정 변호사 나가세요? 고유정 변호사 나가세요? 아까 안 들어왔는데 진행 중이에요.
오늘 피고인에 대해서 무기징역 판결이 선고가 됐습니다. 현행법에 따르면 무기징역이라는 것은 영구적으로 피고인을 사회에서 격리하는 판결이라고 보긴 좀 어렵습니다. 무기징역 판결의 경우에 형기가 20년이 지나면 가석방 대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실제로 우리나라에서 살인 사건의 경우에 가석방도 심심치 않게 또 나오고도 있습니다. 네. 그런 점들을 유가족 입장에서 쉽사리 받아들이기가 어렵습니다. 피고인이 그러면 20년 후에 이 사회에 다시 나올 수도 있다. 이런 점을 좀 납득하기 어렵습니다. 피고인이 저지른 범행의 정도, 너무나도 선량한 좋은 아빠였던 피해자가 아무런 잘못도 없이 무참하게 살해가 되고 그 시신도 전혀 찾지도 못했는데 그 범행에 상응하는 판결이 나오지 않는다고 밖에 생각이 되지 않아서요. 참 슬프고 이미 고인이 된 피해자를 생각하면 좀 슬픕니다.
의붓아들 사건 무죄 나왔잖아요. 전혀 예상치 못한 판결이고 사실 상식적으로 법리적으로도 좀 납득할 수 없는 판단이네요. 결국 간접 증거만으로는 살인죄를 인정할 수 없다는 취지인데 상당히 소극적이고 보수적인 판단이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. 너무 부당하고 검찰에서 즉각 항소를 해서 좀 실체 진실을 꼭 밝혀줬으면 하고요. 결국에 이런 직접적인 증거가 부족하게 돼버린 데는 그 판결문에서도 설시를 했듯이 이 사건 초기에 고유정에 대한 어떤 유족 조사 외에 그런 추가적인 구체적인 조사가 없었고 또 직접적인 증거를 또 확보하지 못했고 그런 점이 결국 이런 결과를 야기한 것 같습니다. 검찰에 항소를 요청해서 결국 피고인 진술이 상당히 이제 모순되는 점과 일관되지 못한 점 등을 좀 더 강조를 하고 결국 사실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거나 마찬가지죠. 결국 그런 거죠. 좀 그런 합리적 의심의 여지 없이 입증을 해야 되는데 의심은 되나 그 입증이 좀 부족한 게 아니냐 그런 취지인 걸로 보입니다.
네.
결국 그 직접 증거가 없다는 거죠.
음.
상당히 좌절하고 계시고요. 분해하고 계십니다. 이게 약해지셔서 지금은 일상생활이 지금 힘든 상황인 것 같습니다.
예, 많이 아쉽습니다. 전 남편 살인사건에 대해서는 예상했던 대로 전부 유죄 판결이 나왔고요. 의붓아들 사건에 있어서는 무죄 판결을 좀 받아들이기는 어렵습니다. 당연히 항소가 있을 것이고요. 예, 항소심에서 충분히 다른 결과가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1심 판결이니까요. 항소심 재판을 준비하겠습니다. 뭐 춘천 예비신부 살인사건이라든지 아니면 이영학 여중생 살인사건, 청산가리 독극물 살인사건 여러 사건들을 비교 분석했는데 본 사건에 비해서 죄질이 절대 중하지 않고요. 오히려 더 그러니까 범행의 계획성이 인정되지 않는다든지 시신을 유기하거나 잔혹하게 훼손하지 않은 사건들이었습니다. 그 사건들에 있어서 모두 무기징역 판결이 확정이 됐고요. 그런데 그런 사안의 중대성이나 죄질의 차이를 재판부에서 충분히 좀 인정해주지 않고 동일한 판결을 선고한 점에 있어서는 좀 납득하기는 어렵습니다.
고유정 그 재판이 이제 그 무기징역으로 나왔는데 의붓아들 사건이 그 무죄로 나와 가지고 청주 상당사 경찰서 그쪽 입장을 한번 들어보고 싶어 가지고요.
알겠습니다. 저는 아직 다 내용 확인 못했습니다. 예, 알겠습니다.
다른 분한테 뭐 혹시 뭐 여쭤볼 분이라도 있나요, 그러면? 여보세요?
네, 여보세요?
예, 여보세요. 저희도 기사만 봤습니다. 예, 알겠습니다.
그러면 이번에 그 경찰 그 초동 대처에 대해서 예.
여보세요?
예, 그 경찰
예, 제가 확인 못했습니다. 예, 알겠습니다.
그러면 언제쯤 제가 그럼 다시 연락드리면 될까요? 입장 어느 정도 좀 그 청주 상당 경찰서 요번에 그 선고에 대해서 입장이 어느 정도 좀 그러면 그때쯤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?
아직 내용 확인 못했습니다. 예, 알겠습니다.
그럼
제가 그러면
여보세요?
언제쯤 전화드리면 예, 여보세요?
언제쯤 다시 전화드리면 될까요, 그러면?
아니, 그게 지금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, 내용을요.
약간 그러니까 제가 그럼 확인하시고 그러면 제가 언제쯤 그러면 예 다시 전화드리면 될까 해서요.
예, 예.
알겠습니다. 예, 예.
어.
들어가세요.
참 슬프고 이미 고인이 된 피해자를 생각하면 좀 슬픕니다. 오늘 고인을 모신 곳에 찾아가서 다시 한번 좀 마음을 잡고 항소심 재판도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시간이 좀 더 걸리겠지만 앞으로도 지금처럼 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